지난 이야기. 천팔백삼십일 년 프랑스는 알제리 식민지 개척을 위해 외국인으로 구성된 외인부대를 창설한다. 창설 초기 외인부대는 낮은 전투력으로 해체 위기까지 이르며 신뢰받지 못한다. 하지만 체계적인 교육 훈련을 도입하며 외인부대에도 변화가 찾아오게 되는데, 프랑스의 최정예 전략기동군이 된 외인부대는 어떤 활약상을 보여주게 되나? 뉴스멘터리 전쟁과 사람에서는 최고의 국제 전투단으로 알려진 프랑스 외인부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본다.
자, 외인 부대가 멕시코 카메룬 전투로 굉장한 명성을 떨치게 되고 그 이후에는 외인 부대의 활약이 굉장히 도드라지는 시대가 오죠.
예, 외인부대의 변곡점이 천팔백사십 년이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이제 외인부대의 황금기가 옵니다. 이게 언제냐? 천팔백칠십일 년부터 천구백십사 년 사이예요.
음.
이때 전 세계적으로 불어닥친 게 뭐냐? 유럽의 제국주의의 확장입니다.
네.
제국주의가 확장되니까 병력들이 많이 필요하고 특히 잘 싸우는 병력이 필요했죠.
음.
그래서 외인 부대원들이 이 처음으로 만 명을 넘게 돼요.
어.
그러면서 이때 당시에 황금기가 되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루머들이 계속 생성이 된 거예요.
음.
무슨 뭐 누구의 아들 뭐 이런 이런 루머가 생긴 거죠.
영화에 꼭 나오죠. 망명귀족, 뭐 음. 숨은 왕족, 이거 펜던트 차고 있는 애들.
네. 근데 사실 어떻게 보면 씁쓸한 게 그 시대가 제국주의의 정점에 서 있다라고 한다는 건 그만큼 식민지들이 많이 황폐해지고 핍박받는 국민들이 많았다, 뭐 이런 뜻도 되는데, 그렇다면 이런 식민지 전투, 이런 좀 가슴 아픈 전투 말고 진짜 전투, 뭐 세계대전 같은 전투에서도 외인부대가 활약을 한 게 있나요?
어, 이제 세계대전이 벌어지니까 외인 부대가 이제 유럽으로 오게 되죠.
어.
그래서 일 차 세계대전 때 참전을 합니다. 처음에는 이 원래 경보병이고 사실 외인 부대는 포병이라든가 공병 이런 게 강하질 않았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사막에서 막 이렇게 돌아다니고 이러던 부대니까 정규전에는 화력이 약해요. 그래서 이제 소방수 역할, 기동 타격대 이런 역할을 했는데 이제 하다 하다 보니까 결국은 이제 똑같은 전투에 투입이 됩니다. 그래서 천구백십육 년에 벨로이 앙상테르 마을 전투라는 게 있는데 일 차 대전 전투가 왜 참호, 철조망, 달리면 저쪽에서 기관총을 뚫고 가다가, 어, 가다가 다 죽는 게 일 차 대전의 전형인데 외인부대도 돌격을 시키니까 뭐 별 수 있어요.
음. 네.
가다가 일진이 그냥 기관총에 다 쓰러집니다. 이 파, 삼 파를 보내도 제구실을 못해요.
그렇죠.
근데 이 파를 보냈거든요.
네.
그랬더니 이 파가 쓰러진 전우들의 시체 사이로 기어서 나간 거예요.
아.
오히려 그걸 이용해서.
어.
그래서 방어선을 돌파합니다.
어.
방어선을 돌파했는데 거기는 독일군도 되게 잘 싸우는 부대여가지고 마을에서 시가전이 벌어져요.
네.
그야말로 소총하고 수류탄하고 시가전을 벌이면서 바로 마을까지 점령해버려요.
오.
그랬더니 바로 마을 끝까지 왔는데 독일군 증원부대가 도착합니다.
어.
여긴 정비가 안 됐잖아요, 지금.
그렇죠.
참호 기관총 통과했지, 시가전 했지. 그 상태에서 독일군 구원부대를 반대로 이제 마을을 이용해서 시가전으로 버텨요.
어.
그래서 이틀 동안에 독일군 공세를 격퇴합니다. 무려 칠백오십 명을 포로로 잡아요.
와.
근데 중요한 거는 외인부대도 병사 이천팔백이십 명 중에서 장교 이십오 명, 항상 이게 장교가 따로예요.
아.
병사 팔백사십사 명이 사상해서 삼십 퍼센트의 손실을 얻습니다.
와, 장교가 죽은 비율이 상당히 높군요.
네, 그런데 이게 삼십 퍼센트면 보통 전투가 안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일 차 대전의 전통적인 희생에 비하면 낮은 거예요.
아.
그렇다 하더라도 삼십 퍼센트 이상 손실을 보는데 재보급도 되지 않고 연속된 세 번의 전투를 바로 맞받아 이겼다는 건 진짜 대단한 거예요.
아. 그 지금 독일의 정규군, 그것도 참호진지를 파고 기관총을 쏘는 방어 라인을 뚫었다. 일 차 세계대전에서 사실은 정말 끔찍한 게 참호 전투였었는데 이거를 뚫었다는 것도 대단한데 뚫고 나서 다시 공격해오는 독일 정규군을 막은 것뿐만 아니라 포로를 수백 명을 잡았다. 이거 뭐 전투력 최강이다. 뭐 이런 생각도 좀 드는데 또 외인부대 하면 떠오르는 것 중에 하나가 착검, 돌격 이거잖아요.
외인부대가 이게 총검 들고 돌격하는 건 진짜 끔찍한 오랜 전통이거든요.
네.
근데 이게 또 생각해보면 일 차 대전 때 기관총 밭을 기관총으로 방어하는 참호를 총검 들고 돌격한다고 하면 때로 죽었을 것 같잖아요.
네.
네.
어, 그래서 또 그런 루머가 있어요. 일 차 대전 중에 외인 부대가 거의 칠십 퍼센트가 사상자를 냈다.
아.
이런 또 보고도 있는데 다른 연구에 의하면 이건 과장이다. 그러니까 어떤 외인 부대 이미지하고 일 차 대전이 만나니까 쟤들이 그냥 다 죽으면서 끝까지 갔나 보다라는데 이건 과장이다.
어.
실제로는 안 그렇다. 오히려 다른 전투에 비해, 다른 부대에 비해서 십분의 일밖에 사상이 안 된다.
오.
그러니까 이게 정말 신기한 거잖아요. <laughs> 남보다 총검 돌격 좋아하죠.
그러니까요.
맨날 하얀 모자 쓰고 뛰죠. 그런데 십분의 일밖에 안 죽었다. 이 비결이 뭐냐?
음.
이게 여기선 이렇게 말했어요. 간부의 뛰어난 능력 때문이다.
음.
물론 여기에는 간부의 희생도 따릅니다.
여기서 이제 간부 하면은 이제 떠오르는 이미지는 일 차 대전의 간부, 영국군 간부들이 이거잖아요. 일 파 돌격! 와! 사장님 다 전사했습니다. 이 파 돌격! 와! 다 전사했습니다. 이게 사실은 일 차 대전 장교들의 끔찍한 만행이었죠.
그렇죠. 근데 외인부대도 그 이미지하고는 아니라는 거예요.
어,
오히려 효율적으로 더 잘 싸웠다.
어,
그러나 그렇다고 하더라도 사실은 희생이 컸죠.
어,
그래서 이제 일 차 대전 끝나고 나서 대대적인 외인부대 재편이 이루어집니다. 너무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음.
우리도 포병을 보강하고 정규전을 싸울 수 있는 군대로 재편해야겠다. 롤레 중령이라는 양반이 오는데 어, 이 양반도 또 파란만장. <laughs> 이 롤레는 타고난 군인인데 성질이 대단해서 상관들한테, 그러니까 무조건 대드는 게 아니라 부당한 명령이라든가 작전을 자기가 볼 땐 이렇게 하겠는데 이렇게 하라 그러면 그냥 대드는.
까라면 까지 않는. <laughs> 내가 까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만 까는.
근데 중요한 건 이분은 회피하는 게 아니라 더 잘하는 방법을 찾자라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이거 오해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와가지고 외인부대를 이제 개편합니다. 훨씬 정규군에 가깝게.
음.
그리고 가뜩이나 훈련 센 부대를 더 훈련을 세게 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얼핏 보면 반항을 잘한다 그러니까 그러면 자기도 반항 좋아하는 병사 좋아하고 그러면 군기가 엉망이 될 것 같잖아요.
음. 네. 네.
아니라고. 이분은 음. 그런 반항을 용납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오히려 훈련은 더 철저하게.
이런 분들이 사실은 굉장히 에프엠인 거죠.
네. 그래서 전쟁사를 보면 전쟁 영웅이 되는 사람 중에는 이런 뭔가 반항 기질이 있는 사람이거나 아니면 반대로 쟤는 완전히 선비잖아.
네.
쟤 전쟁터에 가서 제대로 하겠어. 이런 사람들이 희한하게 특수부대 지휘관들 많아요.
네. 각성을 하는 사람들.
네. 그럼 왜 그러냐? 이 둘의 특징은 본질을 보고 본질을 중시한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무조건 반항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싸워야 돼요. 음. 반대로 쓸데없는 게 관여를 안 한 거야. 그래, 시키면 해, 해. 그런데 결정적으로 중요한 거, 이건 이렇게 해야 돼. 이런 완벽한 신념이 있는 사람이 조용한 거죠. 음. 무조건 예스맨이 아니고. 음. 그러니까 알고 보면 요 반항하냐 얌전한 사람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본질은 군의 본래적인 목적에 대해서는 난 양보할 수 없다. 전투의 승리는 양보할 수 없다. 이런 사람들이 이런 특히 외인부대나 이런 특수부대 지휘관으로 성공을 하더라고요.
음. 어떻게 보면 외인부대, 외인부대의 체질을 식민지 지배에 적합한 외인부대에서 정규 전투가 가능한 부대로 체질 개선을 한 거네요.
그렇죠. 이때부터 외인부대의 이제 활약도가 달라지게 되고 또 실제로 나중에 세계대전 터지고 뭐 큰 전쟁이 벌어지니까 외인부대가 과거에 아프리카에서 이제 원주민하고 싸우는 게 아니라 유럽 강대국들하고 싸우는 군대로 바뀝니다.
그렇다면 일 차 대전에서 체질 개선을 한 외인부대가 이 차 대전에도 투입이 됩니까?
네, 이 차 세계대전은 외인부대 역사 보면은 그냥 흑역사다라고 돼 있더라고요. <laughs>
아, 이 차 대전의 외인부대.
아니, 이게 프랑스 사람들이 자존심이 세가지고 이 차 대전 때 그 육 주 만에 독일군한테 떨어졌잖아요.
네.
이게 그냥 한이 맺혔나 봐.
음.
그래서 그 또 그 한국전 얘기해서 죄송한데 그 프랑스 대대 병사들이 올 때 마음의 한이, 이 양반들이 다 이 차 대전부터 십 년 동안 싸운 사람인데 어디 가나 저것들은 싸움 못하는 군대 이런 소리를 듣고 살아서.
음. 육 주 만에 진격하는 독일군한테 항복하고 개선문 앞에서 박수 쳤던 나라. 이러니까 저거 싸움 못하는 나라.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이게 흑역사인 게 독일군한테 본토가 함락돼 버렸잖아요.
네.
그러니까 북아프리카에 있던 외인 부대도 해체가 돼 버려요. 정부의 말에 복종해야지 뭐.
어.
그래서 거의 절반 이상이 해체돼 버리고.
오. 그럼 그냥 거기서 알아서 집에 가요?
아니, 알아서가 아니라 나라가 점령당했으니까 관리가 와서 니넨 해체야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럼 그 어디 가요?
어.
어, <laughs> 그렇게 된 경우도 있고, 일부는 또 이제 비시 정권이라고 이제 독일에 협력하는 프랑스군에 이제 편입이 되고, 그런데 이 중에 십삼 외인 연대라고 일 개 연대에 있던 이 개 대대가 망명을 해서 자유 프랑스군에 들어갑니다.
원래 있던 나라로 가야 되나 이렇게. 음. 어. 어.
그때 이제 드골이 지휘하던 자유 프랑스군에 들어가죠.
어.
그러니까 이게 또 유용하잖아요.
네.
애들이 또 어디로 파견되냐면 <laughs> 북아프리카 전선으로. 원래 또 고향이 아프리카잖아.
오.
그 연합군이 니네는 아프리카로 가라 그랬나 봐요. 그래서 북아프리카 전선에 들어가는데 이때가 어느 때냐면 롬멜이 사막의 여우로 명성을 날릴 때예요.
야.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북아프리카 전선 하면 영국과 독일밖에 머릿속에 떠오르지 않거든요. 그런데 그 영국군을, 그것도 몇 배나 많은 영국군을 대파하고 기세등등하게 나서는 독일군, 그것도 롬멜이 이끄는 독일군을 프랑스 외인 부대가 맡게 되네요.
예. 그래서 이 비르하케임에서 만나게 되는데 롬멜이 스스로 자기가 스물네 시간이면 함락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이제 피에르 퀘니 준장이라는 지휘관이 삼천오백 명의 외인 부대를 거느리고 막고 있었는데 롬멜이 이제 독일군 주력을 집어넣습니다.
어.
그리고 이게 이제 승부처였거든요.
네.
그래서 당시 독일 공군을 총동원해갖고 무려 천삼백 회가 출격해요.
어. 우와.
그리고 포대를 있는 대로 모아서 집중 포격을 합니다.
야.
그런데 여기서 외인부대가 무려 이 주를 버텨요.
어.
어.
또 외인 부대네요. 음. 그 끝까지 버티고 포위당한 상태로 견디는.
음.
네, 이때 그 전투 찍은 사진이 하나 있는데 정말 사막은 지평선 보이는 데잖아요.
네. 네네네.
네.
여기를 또 하얀 모자 쓰고, <laughs> 나 이게 연출 사진 아닌가 싶을 정도로
어.
어.
하얀 모자 쓰고 총검 들고 돌격해요.
어.
지평선을 향해서요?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바보같이 안 했다니까.
어.
외인부대는 이게 잘해요.
어.
그래서 롬멜 기록에 봐도 이제 보루 같은 거 하나 함락시키잖아요.
네.
그러면 이때 이때 도망가야 되는데 안 가고 거기서 버티면서 시가전 하듯이
네.
아.
정말 백병전으로 치고 나오고 하면서 진지를 지키는 거예요.
약간 영화 한 장면 그게 생각나네요. 더 이상 그들도 들어오면 나갈 수 없는 음. 엘리베이터 같은 곳에서 들어와.
그죠, 그죠.
들어와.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이네요, 외무대가.
그래서 롬멜도 처음에는 명예롭게 항복을 해라 그랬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이제 얘들이 그럴 리가 없죠.
네.
그래서 싸우는데 어, 여러 번 공세를 펴는데 다 막아내요. 심지어 항복 요구를 했더니 그냥 일제 사격으로 응답하더라.
아.
그리고는 뭐 독일 트럭 이런 것도 급습해서 깨뜨리고 이런 걸 잘해요, 진짜.
어.
그래서, 그래서 유월 삼일, 사일에 또다시 포병과 공군기를 앞세우고 대규모 공격을 하는데 또 격퇴를 합니다.
근데 프랑스 외인 부대도 계속해서 피해를 입지만 이 독일 군도 피해를 입잖아요. 근데 계속해요?
그러니까 이게 전투가 중요한 게 독일군이 최강의 부대였다는 거예요.
그렇죠.
음.
그래서 독일군도 절대 물러서지 않았어요.
그렇죠.
당시 그 독일 공군도 공군기를 총동원하는 바람에 급강하 폭격기가 무려 사십 대나 격추가 되고, 그래서 사령관이 롬멜한테 노발대발했다고, 이 아까운 비행기를 왜 저기다 쓰냐고.
음.
그만큼 롬멜도 최정예로 사력을 다한 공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마침내 유월 십일에 독일군이 주진지를 돌파합니다.
아.
음, 근데 여기서 이제 영국군도 좀 도와줘야 되는 게 이 외인부들을 구출하기 위해서 계속 외곽에서 저기 침수 작전을 폈어요.
아.
근데 이것도 롬멜이 대단한 게 보통 애들은 저쪽에서 구출 부대가 오면 전력을 절로 돌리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롬멜은 그렇게 안 하고 여기 한번 집중하고 쟤들이 정말 끝까지 왔을 때 부대 보내서 격파하고 그리고 다시 치고, 그러니까 정말 병력을 최대한 집중해서 여기를 함락시키려고 그런 거예요.
음.
그런데 여기를 버텨요. 그래서 유월 십일에도 사실 주진지가 돌파됐는데 사실 이때 끝날 수가 있었는데 그때 영국군 구원부대가 오니까 병력을 돌려서 걔들을 하루 만에 격퇴합니다.
네.
어.
덕분에 프랑스군이 딱 하루를 벌어요.
좀 쉬고 다시 재정리하고.
예. 그리고 다시 여기를 이제 함락시키려고 했는데, 음, 이게 두 가지 설이 있는데 롬멜의 기록에 의하면 그 영국군 격퇴하느라고 하루 벌어졌더니 그날 이 케니 장군이 <laughs> 부상병 오백 명을 남겨놓고 이천칠백 명을 데리고 포위망을 돌파해버렸다.
어.
우리가 그때 잠깐 방심해갖고 얘들을 놓쳤다. 롬멜 기록엔 이렇게 돼 있고 이제 프랑스군 기록에는 <laughs> 아니다, 우리 끝까지 싸우려고 그랬는데
네.
음.
탄약도 떨어지고 식량도 떨어졌더니 영국군이 거기 이제 끝났으니까 필요 없으니까 빠져나오려 했다.
음.
끝났으니까가 아니고 전체 전선이 무너져서 거기는 이제 의미가 없어졌으니까 나오라고 했다.
음.
음.
그래서 우리가 독일군 포위망을 뚫고 갔다. 뭐 이렇게 됐습니다.
어.
어느 쪽이 진실인지는 뭐.
네, 오늘 프랑스 외인 부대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이 십칠 세기부터 현재까지 외인 부대가 외인 부대로서 존재할 수 있었던 이유, 그리고 그 한계점에 대해서 네, 마지막으로 들어보겠습니다.
외인부대 얘기는 오늘 다 못한 얘기가 많지만 사실 좀 슬픈 얘기도 많습니다. 그리고 예를 들면 독일, 독일 출신 병사들 같은 경우는 일 차, 이 차 세계대전 때 고국하고 싸워야 됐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영원히 고향에 못 갔대요. 그 외인부대 복무 경력 때문에 뭐 그런 것들. 또 우리가 또 그거를 도덕적으로 비난하면은 굉장히 비난할 수가 또 있겠지만은, 음, 또 그분들도 하여간 나름의 고통과 생각 속에 살았는데, 어, 어쨌든 그런 거를 다 제하고, 어, 그냥 순수하게 군사적 관점에서 봤을 때 결국 군인들에게 가장 소중한 게 뭐냐, 그리고 군인이 하는 역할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그런 점에서 많은 교훈을 얻을 수 있는 곳이 외인부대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오늘 프랑스 외인 부대의 역사에 관해서 알아본 시간이었는데요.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를 지켜주는 국군 장병들이 있어서 아주 든든합니다.
사실은 뭐 물론 외인부대, 특수부대, 뭐 특임대 이런 거 이름 멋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우리 장병 여러분들 각 고유의 그 우리 나라를 지키는 기계화 사단, 수도방위 사령부 일 사단, 십일 사단, 팔 사단 그 많은 우리의 국군 장병들이 우리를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우린 정말 편안하게 살 수 있거든요. 오늘도 우리 국군 장병 여러분들께 감사하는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즐거운 주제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